이 문제 되게 독특하게 물어봤고 이거 좀 약간 설명할 게 좀 있어. 보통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오해들에 대한 얘기. 오해. 자, 오해. 그래서 기역을 거짓이라고 찍은 친구들이 몇 명 있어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손이 컴퓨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y는 x제곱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알 것 같아. 보니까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내가 아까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렇게 그린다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두 개 연립하면 x2에 x-1하고 x제곱 이게 교점. 왜냐면 니은에 살짝 보니까 교점 물어봤잖아. 0일 때 없어지고 잘 보면 x가 1일 때 만난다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끊고 지나가겠구나. x제곱하고 얘가 이렇게 끊고 지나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걸 확신할 수가 없는 게. 그리고 게다가 얘는요, 다항함수보다 더 가파르게 변하잖아. 사실 지수 변화니까. 이게 무슨 일이 벌어져? 이게 사실 1이 접점인데 마치 끊고 지나가는 것처럼 생각해서 기역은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 아니야. 그럼 나도 아니야. 이게 안 된다고. 자, 다시 봐요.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만 해가지고 풀 수는 없는 거다. 대수적으로 명확하게 물어본 거 봐봐. 왜 굳이 이 크기 관계를 물어봤겠냐고. 기역. 확실하게 하자 이거죠. 자, x 2의 x-1이라는 f에서 g를 빼서 그럼 너의 어느 범위 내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에만 범위를 한번 보자고. 크기를 보자. 자, 그럼 얘를 빼서 누가 큰지 작은지를 보려면 양인지 음인지 보면 되는 거잖아. 그럼 x를 묶어. 이렇게 묶고 그 다음에 2의 x-1 마이너스 x라고 이렇게 써보자 이거죠. 이렇게. 그런 이야기. 그런데 우리가 아까 30 몇 번이냐 앞쪽에서 이거 했잖아. 비슷한 걸 했다고. 너는 뭐냐 하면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던 놈이야. 이거 지금 어떻게 되니? 너의 그래프가 여기 다시 할게요. x 잠깐만. x 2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래프가 y는 x가 지금처럼 있고 여기 1에서 접하는 형식일 거예요. 아니 요거 미분해가지고 1 대입해봐. 1이야. 여기 1에서 접해. 이거 봐봐. 이게 접했다고 얘가. 누가? 네가 너의 접선이야. 어디서? x는 1에서. 자, 그렇다는 얘기는 1을 여기다 대입하면 0이 된다는 얘기잖아. 교점인데 그 교점이 접하는 교점이야. 실제 그래프는 어떻게 그럼 구현돼야 되냐? 아까 그림에서 잘못된 부분들이 바로 이거예요. 자, 봐. 우리가 y는 x제곱이 익숙하다고 하지만 y는 x제곱 우리가 명확하게 그리는 건 아니거든. 이렇게 그려진다. 접. 그리고 금방 얘기했듯이 이게 지금 여기 y는 다시 봐봐. x에 1에서 이렇게 접했기 때문에 이쪽이 커? 얘가 이제 위에 있다고? 아, 그런 얘기네? 그러면 여기서 얘가 이렇게 적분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요놈이 여기서 붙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림이 참 이상하게 그려지는구나. 이렇게. 맞아? 접점이라고. 야, 그림 너무 조작적이다. 그지? 자귀적이네. 아무튼 이렇게 접하는 놈이었던 거야. 끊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교점이 1, 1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런 상태. 아무튼지 간에 누가 봐도 얘가 크거나 같은 게 맞아. 네가 크거나 같으니까. 그러니까 네가 fx가 얘 그 범위 내에서 위에 있는, 전체적으로 위에 있는 거야. 단지 요때만 뭐 했다? 접했다라는 얘기죠. 맞아? 다시요. 내가 색깔을 좀 구분해 볼게요. Fx를 초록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Fx를 초록색으로 표시하면 얘가 요렇게 그려지더라. 이거고, 두 번째는 좀 과장을 포함해서 여기서 노란색으로 그리면 노란색은 y는 x제곱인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붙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y는 x제곱. 그리고 밑으로 쳐져가지고 붙어버린 거다. 그 다음에 hx가 또 독특해. 이거 함수 조심해야 돼요. 주어진 함수는 x는 0에서 정의가 되지 않아요. 정의가 되지 않으면 0부터 1까지 뭐 이런 것의 적분을 사실은 할 수가 없어. 그렇잖아. 맞아? 그래서 x는 0을 0으로 함수값을 지정했을 뿐더러 간단하게 좀 생각해보면 limit x가 0보다 큰 쪽으로 가까이 갈 때 x lnx 플러스 1이 뭐가 될까? 선생님이 그냥 뭐 계산기 돌리고 이것저것 확인해보면 이거 0이야, 0. 0에 수렴한다고 이게 지금. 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얘는 0에서 연속이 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원래는 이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그려져야 되는 상태인데 얘를 왜 채웠냐고? 적분을 정의하기 위해서. 어? 얘는 0에서 함수값도 있고 0에서 연속이기도 하다를 선생님이 수학적으로 좀 메꿔놨어요. 이렇게. 아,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의 그래프를 살짝 좀 비교를 해보면 지금 기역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야 그러면은 gx보다 hx가 어떻게 되니? 그럼 gx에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 Hx를 빼면 어떻게 돼? 같은 맥락이야 이제. X제곱에서 x lnx 바깥쪽이 1이에요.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 x 잡아놓고 x 마이너스 lnx의 바깥쪽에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이것도 뭐 굳이 얘기하자면 봐. 플러스 이렇게 묶어볼까요? Lnx 플러스 1과 x와의 관계, 요런 관계 40 앞에 봤던 문제처럼 본다면 봐. Y는 x라는 게 이렇게 있다. 그럼 lnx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그려질 건데 얘를 미분을 만약에 한다고 그러면 얘는 x분의 1, 1 대입하면 1, 그러니까 1에서의 접선, 얘도 지금 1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죠. 굳이 얘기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네가 더 큰 거야. 그래서 크거나 같은 게 맞아. 단지 1에서만 접할 뿐이야. 그러면 얘 그래프에 막 디테일을 살릴 필요 없이 어쨌든 0일 때 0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그죠? 그런 상태에서 얘 크기 관계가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접하나 봐. 그죠? 접하나 봐. 그래서 크기 관계가 다 결정돼 있어, 지금. 맞지? 그 상태다. 아, 그 상태다. 문제는 끝났어요. 문제는 끝났습니다. 문제는 끝났어. 이런 상태. 그래서 기역이 참이야. 왜 저 얘기를 했을까요? 아이고, 지워버렸네.
두 곡선 사이에 이루는 넓이 이야기를 결국엔 디귿에서 물어보고 있지. 그죠? 거기까지. 근데 이제 니은에서 한마디 더 하고 있습니다. 굳이 또 교점 세 개를 왜 내가 강조했을까? 이 문형 자체는 기역과 니은, 디귿 이렇게 수능에 나올 만한 문형은 아니야. 기역, 니은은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너희들이 찾아가야 될 길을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크기 관계를 알아야 돼. 그리고 이 크기 관계를 통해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교점 이야기를 하지 않니? 그러니까 교점을 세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0하고 1이야 지금. 그죠? 0하고 1만이 얘네 둘의 교점이라고. 그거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교점이 3개는 안 나와. 무조건 크기 관계가 결정된 상태인데 만나는 점이 0하고 1밖에 없다고 지금. 접점 게다가 끝났습니다. 니은은 거짓이야. 맞죠? 그럼 그걸 강조해서 결국엔 이 문제는 디귿을 풀어주세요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냥 디귿을 풀어주세요. 자, 이제 진짜 문제가 시작된 거지 이제. 봐. F와 G로 둘러싸인, F와 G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하자. F와 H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T라고 하자. 크기 관계가 있네? 자, F와 G가 누구야? F가 제일 위쪽에 있는 거, G가 가운데 있는 거. 그러니까 저 그림 상황에서 S는 여기를 얘기를 한다고. 여기야. 맞아요? 됐죠? 그 다음에 T는 F와 이거 전체 넓이잖아. 자, 이제 요거를 그냥 확대해서 그리고 마무리를 하면 돼요. 짠, 크게 그려. 크게 그려. 어떻게? 1 확대하자고. 1, 1 여기 있다. 1,1. 그럼 F라는 녀석이 어떻게 그려진다? 그냥 이렇게, G가 이렇게, H가 어떻게 이렇게 그냥 그려졌다. 이것만 표시하면 되지. F, G, H다. 그럼 그대들이 얘기하는 F와 G와의 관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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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T가 뭐야? T는 이 전체를 얘기를 하겠지. 바깥쪽. 그러니까 자, T에서 S를 빼자고 그랬으니까 T에서 S를 빼자는 얘기가 여기지. 이거. T 빼기 S를 구하자는 얘기는 결국엔 G와 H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독해만 하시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는 계산이죠. 근데 그 계산이 다소 좀 귀찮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니까 자, 보세요. 자, 어떻게 마지막 들어갑니다. 얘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겠다? G에서 H를 뺀다. 그래서 0부터 1까지 접근할 수밖에 없겠고 G에서 H를 뺀다는 이미 여기 써 있어 지금. 이미 여기 써 있잖아. 그러니까 x제곱에서 뺄 거야. x, ln x 바깥쪽 플러스 1이야. 요렇게 빼겠다 라고 얘기를 한 거라고. 그러면 계산을 이렇게 합시다. 0부터 1까지 이렇게 잡았고 x제곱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요거 잘 봐요. 여기 x제곱 붙어 있고 여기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x 이렇게 주고 여기 x ln x 따로 줘가지고 너 적분 따로 하고 얘 적분 따로 하면 되겠네. 그죠? 맞지? 그런 상태. 그런 상태. 다시 x제곱 마이너스 x. 잠시만요. 어? 맞지?
F 맞고 G 맞죠? G에서 H 빼는 거니까 X제곱에서 너를 빼서 정리하겠다. 맞죠? 그지? 이렇게 따로 갑시다. 요건 지금 바로 나오는 게 요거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일 거 아니야? 이거. 그지? 이거는 그냥 계산할 수 있으니까 요건 얼마예요? 요 값 자체가 마이너스 6분의 1 나오나? 아무튼 이렇게 따로 끊자. 너 하나 x제곱이 위에 있고 네가 밑에 있으니까 빼는 게 맞다. 근데 x제곱 마이너스 x가 여기 붙어 있으니까 너 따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integral 여기 마이너스 붙여놓고 x ln x dx 0부터 1까지 이 계산이었던 거지. 그죠? 이거 다시 정리하면 너는 3분의 1 빼기 2분의 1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6분의 1 나오네요. 그죠? 마이너스 6분의 1 나오네? 잠깐만. 그래? 그 다음 여기 보자. 요건 x lnx가 있는데 이거 부분적분을 쓸 수밖에 없어. lnx x. 어떻게 될까요? 얘는 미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x분의 1, 너는 적분을 해야 돼. 2분의 1 x제곱. 그러니까 너는 2분의 1 x제곱 lnx, 그죠? 빼기 요거 두 개의 곱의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2분의 1 integral 뭐가 돼? x dx. 아, 그럼 넌 0부터 1까지, 너도 0부터 1까지인데 지금 보시면 봐봐요. 이게 함수값 정의가 되지 않으면 못 푸는 거야. 근데 0을 0으로 줬고 연속함수로 만들어놔서 가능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요거 대입한 건 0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x lnx 자체가 뭐니까 x lnx 이 곱해진 거 자체가 그냥 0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냥 이거 날리자고. 이렇게 1을 대입하면 2분의 1 얼마? 이게 2분의 1이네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이네. 그 위쪽이 4분의 1 나오네요. 그죠? 계산이 왜 이러죠? 여기 4분의 1이야. 그지? 응? x제곱 왜 이래? x제곱 마이너스 x lnx 마이너스 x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가 왜 4분의 1이 나오지 그냥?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그래서 1. 아, 이게 0이구나. 미안. 이게 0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0이고 없구나. 미안해. 0이네요 그냥. 쏘리. 여기 0. 요게 그냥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을 뺄 거니까 마이너스 6분의 1 플러스 4분의 1인가요? 그죠? 그지? 그죠? 그럼 정리하면 얼마야? 12분의 3 빼기 2 하니까 1. 맞는 거죠. 쏘리. 요거 그냥 0. 여기가 그냥 마이너스 4분의 1을 뺀 거니까 플러스 4분의 1. 됐지? 그래서 12분의 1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니까 디귿은 참으로 보는 게 좀 타당하다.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면 되겠네. 이렇게까지 얘기하신다. 그 얘기야. 여기 바로 44번 문제였어. 44번.
문제가 많이 복잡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처음 시작을 그냥 한다면 좀 복잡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조심해야 될 거, 이거 교차가 아니다. 접점이다. 그래서 크기 관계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 그래서 교점 부분까지 적분할 거다. 두 곡선 사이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제 계산 파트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하고 요거 마무리 44번이고 잠깐 쉬었다 갑시다. 혹시.